정부에서 공공기관 혁신 가이드라인을 발표한 후 공공기관 혁신에 대한 국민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우리 동서발전도 혁신 가이드라인에 맞춰 혁신 전담 조직을 출범하고 생산성과 효율성 제고에 박차를 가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동서발전의 혁신 계획을 수립하고 이행 상황을 점검할 혁신 태스크포스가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혁신 티에프는 기능 조정, 조직과 인력 효율화 등 다섯 개 분야 이십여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혁신 티에프는 정부의 공공기관 혁신 정책에 부합하도록 회사 전반에 대해 진단하고 실효성 있는 혁신 계획을 수립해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혁신 과제도 충실히 이행해 나갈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혁신 티에프는 기획본부장이 팀장을 맡고 팀원은 각 분야 관련 부서장이 맡습니다. 기획처장은 간사를 맡아 전체적인 운영과 대내외 소통 창구 역할을 합니다. 각 분과는 회사에 대해 전반적인 진단을 한 후 혁신 가이드라인에 부합하는 혁신 방안을 수립하고 이행 상황을 점검하게 됩니다. 혁신 티에프는 혁신계획 이행과제 완료 시까지 활동할 예정입니다.